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김민오 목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출애굽기 36장에서 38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36장 2에서 7절까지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민족은 이제 드디어 하나님과의 언약을 확인할 수 있는 성소, 곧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을 만듭니다. 오늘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 중 38장 21절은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라고 기록하는데, 다시 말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곳인 성막이 곧 증거막이라는 뜻입니다. 이 증거막의 증거는 히브리어로 에둣이라고 하는데요. 증언을 뜻하기도 하며 성막 안의 기물들을 표현할 때 자주 사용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과 자신들이 계약을 맺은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그리고 공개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증거가 되는 장소를 만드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마치 하나님을 만난 시내산에서와 같이 언약의 당사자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를 만날 수 있는 일종의 움직이는 시내산이기도 하고, 광야에서 떠돌아다니며 생활하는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움직이는 하나님의 천막이기도 한 장소를 만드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 한다는 것을 드러내고 확정 지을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드는데요. 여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내어놓습니다. 3절 후반부를 보면 백성들이 성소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아침마다 가져왔다고 전하고, 4에서 5절을 보면 이 때문에 너무 많은 재료가 모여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이들이 다 쓰고도 남을 것이라 조언합니다. 이에 모세는 모든 백성들에게 더 이상 성소에 드릴 예물을 만들지 말라고 명령하기까지 합니다. 이미 있는 재료들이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게 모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이토록 성소, 성막, 증거막을 구성하는 일에 최선을 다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하는 것만이 희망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저 강력한 파라오의 폭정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셨습니다. 이집트의 전차와 기마병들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척박한 광야의 배고픔과 목마름과 추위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가나안을 약속하신 것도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기적을 베푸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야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고 모든 필요와 공급이시구나라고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확인할 수 있는 일에 자신의 모든 것들을 아끼지 않고 다 내어놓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광야의 삶 속에서 자신들의 것을 모두 내려놓고 비운 뒤 하나님으로 채우는 연습을 했습니다. 나를 보호해준다고 여겼던 재화와 돈 대신에 하나님의 임재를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며 광야와 같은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내 생각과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연습, 내 마음에 있는 불안을 잠재워줄 세상의 것들 대신 세상을 이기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채우는 연습, 그렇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따르는 사람으로 거듭나기 위한 인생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보다도 중요한 하나님과의 동행을 지켜나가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내어놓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예배 시간입니다. 주일 사부 요셉 청년부 예배를 드리기 위한 이 시간을 거룩히 구별하여 하나님께 내어놓아야 합니다. 예배학자 마르바 더는 예배를 고귀한 시간 낭비, 거룩한 시간 낭비라고 표현했습니다. 마치 생산적인 활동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찬양하고 설교 듣고 기도하는 모습이 불신자의 눈에는 시간 낭비같이 보일지 몰라도 실제로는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을 영성으로 가득하고 거룩하게 유지하기 위한 영적 호흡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가진 능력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려야 합니다. 누군가는 찬양팀으로, 누군가는 예배팀으로, 누군가는 새가족팀이나 임원이나 리더로 등등 자신이 가진 능력을 사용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에 헌신해야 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우리가 교회의 일원으로서 봉사하고 선교하는 순간 우리는 예수님의 몸으로서 사용되고 있는 것이며 이것은 곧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함께 동참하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일할 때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다는 사실을 실질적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우리가 가진 고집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내 고집을 꺾어야 할 때가 참 많습니다. 힘든 지역으로 선교를 가야 할 때, 함께하기 부담되는 형제자매와 같은 소그룹 생활을 해야 할 때, 듣기 귀찮은 제자반 수업에 참여해야 할 때, 우리가 자신의 고집을 꺾는 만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더 강하게 역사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어드리고 하나님으로 우리를 채우려 노력하기를 원합니다. 예배와 봉사와 선교 그리고 많은 신앙생활의 어려움 앞에서 과감히 하나님을 향해 전진하기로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동행, 하나님의 임재를 확인하고 공고히 하기 위해 자신이 가지고 있던 것들을 모두 내어놓았던 이스라엘 민족처럼 우리가 내어놓는 것들도 하나님 앞에 넉넉하고 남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더 강하게 경험하며 하나님과의 동행을 더 깊게 체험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이렇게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동행하고 동역하기 위해 내어놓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스스로 비우기 위해 노력합시다.